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도돈반 담임 조미자입니다. 지난 화요일에는 인물들의 마음과 생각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미국 소설가 헤밍웨이의 소설 노인과 바다의 줄거리를 읽고 주인공 산티아고 늙은 어부의 마음을 살펴보겠습니다. 배움의나무 6권 초록색깔 52쪽을 펴주세요. 배움의나무 6권 초록색깔 52쪽입니다. 2. 글을 읽고 등장인물의 마음 이해하기. 노인과 바다의 글을 읽고 등장인물 주인공의 마음을 이해해 보래요. 노인과 바다의 줄거리. 아래 그림을 보시면 늙은 어부의 이름은, 주인공 이름은, 소설의 주인공 이름은, 여기 소설 주인공 어부 이름은 산티아고예요. 산티아고고 여기 커다란 물고기는 청새치예요. 이게 물고기 크기가 배보다도 더 크네요. 그래서 이 산티아고 늙은 노인은 나이가 들어서 물고기를 제대로 잡지도 못하고 마을에서 어부로 인정을 받지도 못했는데 어느 날 커다란 청새치를 고생 끝에 잡았어요. 그랬는데 상어떼들 때문에 고생 끝에 잡은 청새치가 상어들에 의해서 뼈하고 지느러미만 남게 되었지만 실망하지 않고 자신을 따르던 소년과 함께 다시 낚시를 나가자는 약속을 했다는 소설 이야기입니다. 그럼 옆 페이지에서 읽어보겠습니다. 옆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나이가 너무 들어 기력도 없고 오랫동안 고기도 잡지 못해 이제는 마을에서 어부로 인정받지 못하는 산티아고 노인. 늙은 어부죠. 어느 날 노인은 산티아고는 물고기를 잡기 위해 바다 멀리 항해를 나갑니다. 오랜 시간 뒤에 노인은 타고 있는 배보다 더 큰 청새치를 만나고 낚싯줄에 걸린 거대한 청새치가 자신의 운명임을 직감합니다.
이틀 동안 끌고 당기는 사투로 손에는 쥐가 나고 낚싯줄에 쓸린 상처로 피가 흐르지만 결국에는 바다 위로 떠오른 청새치의 옆구리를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작살로 찌르며 고기와의 사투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청새치를 잡았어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시간이 지나 항구로 향하는 도중에 죽은 고기에서 피가 나왔겠죠? 그래서 옆에 그림을 보시면 이 산티아고 어부의 배 주위에 이 상어떼들이 죽은 고기에서 나오는 피냄새를 맡고 이렇게 뱅뱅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물고기들을 뜯어먹으려고 몰려들고 있어요. 한 장 넘겨주세요. 한 장 넘겨주세요. 죽은 고기에서 나온 피가 상어들을 유인해 여러 마리의 상어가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작살로 찌르고 몽둥이로 때리며 상어를 쫓으려는 온갖 노력을 다하지만 상어가 한 번씩 배로 올 때마다 고기는 한 입, 두 입 살점을 뜯겨 처참한 모습으로 변하고 결국 항구에 돌아왔을 때에 노인에게 남은 건 물고기의 뼈와 지느러미뿐이었습니다. 고생 끝에 잡은 물고기가 상어떼들한테 다 뜯겨서 없어지고 남은 것은 물고기의 뼈하고 지느러미가 남았으니까 이 늙은 어부는 얼마나 실망했겠어요? 노인은 기력이 다해 힘이 다 빠져서 집으로 돌아가 긴 잠에 빠지지만 마을 사람들과 주변의 관광객들은 노인이 잡은 물고기의 잔해를 보고 모두 놀랍니다. 물고기가 뜯어먹히고 남은 뼈하고 지느러미가 얼마나 컸으면 마을 사람들과 주변의 관광객들이 놀랬을까요? 엄청 컸나 봐요. 다음 날 노인은 자신을 따르는 소년과 함께 낚시를 나가자는 약속을 하며 이야기는 끝을 맺습니다. 이렇게 상어떼들한테 잡힌 물고기가 다 뜯어먹혀도 실망하지 않고 다음날 또 자신을 따르던 소년과 함께 낚시를 나가자는 약속을 했대요. 아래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산티아고 어부가 잡은 물고기 청새치가 이렇게 뼈하고 지느러미만 남았네요. 엄청 억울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옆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1. 노인과 바다의 줄거리를 읽고 등장인물의 마음이 어떠했을지 알아봅시다. 노인과 바다의 줄거리를 읽고 주인공의 마음, 등장인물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알아보래요. 가로 1번. 마을에서 어부로 인정받지 못하였을 때 노인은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마을에서 이제 힘도 없고 고기도 못 잡는다고 인정받지도 못했을 때 산티아고 늙은 노인의 어부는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렇죠. 모두 실망스러웠겠죠? 실망스러웠을 것이다. 그 다음에 가로 2번. 자신의 배보다 더 큰 고기를 잡았을 때 노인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자기 자신의 배보다 더 큰 고기를 죽을 힘을 다해서 잡았을 때 노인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그렇죠. 무척 기뻤겠죠. 무척 기뻤을 것이다. 다음에 3번, 가로 3번. 상어에게 고기를 물어뜯겼을 때의 노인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상어에게 고기를 물어뜯겼을 때의 노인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죽을 힘을 다해서 자기 신의 배보다 더 큰 고기를 잡아서 무척 기뻤는데 상어들이 다 뜯어먹어서 뼈하고 지느러미만 남았을 때 노인의 마음은 억울했겠죠? 억울했을 것이다.
다음에 2번 노인과 바다의 줄거리를 읽고 느낀 점을 간단하게 써봅시다. 노인과 바다의 줄거리를 읽고 느낀 점을 간단하게 써봅시다. 지금 저하고 같이 읽었던 노인과 바다의 줄거리를 읽고 느낀 점을 간단하게 써보래요. 이렇게 나이 많이 먹은 어부가 고생 끝에 잡은 물고기를 상어떼들한테 다 잡아먹었을 때 느낌과 끝까지 또 그것을 실망하지 않고 다시 희망을 갖고 자기를 따르던 소년과 함께 물고기를 잡으러 약속하고 나간 것을 읽고서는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간단하게 써보래요. 여러분들이 느낀 것을 간단하게 써보세요. 저는 이렇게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노력하는 산티아고 어부의 모습에서 감동을 받았거든요. 여러분들도 소설을 읽고 느낀 점을 간단하게 적어보세요. 저는 제가 느낀 것을 적어볼게요. 자신에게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에 감동 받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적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느낀 점을 간단하게 적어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미국 소설가 헤밍웨이의 소설 노인과 바다 줄거리를 읽고 느낀 점을 적어봤는데요. 다음 시간엔 영어 대문자 IJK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